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빨리 좀 앉읍시다.
네?
이렇게 보면 빨리 좀 빨리 앉으라고. 빨리 좀 자리에 빨리 좀 착석을 해라고. 시간도 없구만 이 사람아.
또 뵙네요. <laughs> 아까부터 뭐 하시는 거죠?
네, 자꾸 두피를 건드려줘야지 머리가 맑아지고 머리가 안 빠져요.
머리가 안 빠집니까? <laughs>
뭐 하려고 불렀어요?
오늘 강화도 이 편 오픈하는 날이죠. 그래서 저번 편에 걸었던 이벤트 발표를 하기 위해 또 찍게 됐네요.
이벤트 발표하겠습니다. 그 저기 여기 어디 댓글이라고?
용튜브에 댓글 단 겁니다.
용, 뭐 잘 몰라요 쌤은. 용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용튜브 댓글인데 이거 말고 이벤트 하나 더 있죠?
네.
뭐 오픈톡에 다는 거.
네.
오픈톡에 다는 거는 무작위인가요?
네.
음. 그러니까 항상 이 이벤트가 두 개가 동시에 진행이 되거든요. 오픈톡에 바로 댓글 다는 거랑 그 용튜브 저기 저기 뭐지 그 페이지에 밑에 바로 댓글 다는 거, 이 두 개가 있으니까요.
페이지에.
우리 선생님들이 잘하세요.
<laughs>
아시겠죠?
네.
네, 그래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아, 강의가 많아서 방금도 네, 새로운 강의 지금 오픈하거든요. 선생님이 그거 완전, 완전히 장난 아니죠. 프로젝트가 지금. 강의 제목이 뭐냐면은 글로벌 인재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네.
글로벌 인재 만들기. 글로벌 인재가 되려고 하면은 세계사 같은 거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특강 드디어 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laughs> 뭐 나중에 진짜 글로벌 인재가 되면은 인증하고 막 그런 거 합니까?
네, 글로벌 인재에 대해서 인증하면은 내가 니한테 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글로벌 아니니까 니 글로벌 되면은 글로벌 축하드립니다. 글로벌.
한 십 년 뒤에.
그렇죠. 나는 그때 이제 뭐 늙고 병들어 그 시기 하겠죠.
<laughs> 거동이 불편한.
자, 그래서 거, 거동 불편. 빵! 이재희 학생 축하드립니다. 역시 용쌤 참 재밌어요. 이번 아, 이 그 적혀있는 거 이렇게 하라고. 좀. 이번 영상은 강화도가네요. 이번 영상은 강화도네요. 크크, 우리나라 일 줄은 몰랐는데. 그리고 저 고인돌 보면서 탁자식 고인돌은 처음 들어봤 처음 들어봤다고? 탁자식 고인돌을?
몇 학년이죠?
엄청 많이 나오는 탁자식 고인돌 그 기본적인 건데. 제이야 공부 좀 하세요. 저 오늘 삼디 새끼에서 알게, 이게 약간 오류가 있구나.
네.
물음표 이거 알게 물음 어 물음표 이게 크크크. 삼디 새끼 제가 틀면 엄마랑 동생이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같이 본담 니 물음 크크크. 아, 이거 오류가 있군요.
맞죠?
폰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폰트 그냥 이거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문제야. 사이트 문제야. 그러면서 나랑 엄마랑 동생은 용쌤의 삼디새끼 덕에 많은 지형지물을 알게 되고 여러 역사적 사실이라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쌤, 앞으로도 삼디새끼 많이 찍어주실 거죠? 저도 중삼이 될 때까지 용쌤 강의를 삼디새끼 꾸준히 챙겨볼 거예요. 약속? 많이 찍어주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엄청 힘들거든, 찍고 편집하기. 맞죠?
장난 아니죠.
그래서 많이 내가 제가 많이 찍어주진 못하겠고 그냥 열심히 한번 찍어 해볼게요. 얼마나 힘든데 많이 찍기가. 많이 찍어달라. 그래도 어쨌든 고맙습니다. 관심. 그리고 엄마 같이 보고 막 이렇게 막 한다는데 많이 유치할 건데 괜찮겠나? 엄마가 봐도 많이 유치할 건데. 동생은 괜찮은데 엄마가 보면은 많이 유치할 건데 이게. 내가 많이 까불어가지고 거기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가족과 함께하는 용쌤 강의 축하드립니다.
네. 네. 김혜원. 일 편에 실망할 사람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재미있는데 누가 싫어해요. 요즘 더우니 몸 조심하세요. 그리고 역사 공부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사회 성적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늘 감사합니다. 무한용석교 화이팅.
일 편에 실망한 사람이 없을 것 같나? 응? 이렇게 재미, 재밌는가 근데?
우린 재미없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나는 요즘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 강의가 재밌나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재미없습니다.
재밌나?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냥 수업을 잘한다는 느낌밖에 없던데. 자, 그래서 민, 민주희 학생 축하드립니다. 쌤 대단해요. 하나하나 찍으시느라 힘드실 텐데 정말 힘드시더라도 일일이 찍고 오시는 선생님은 참 대단하세요. 앞으로 더 열심히 용튜브 알리면서 더욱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 오래오래 사시고 앞으로도 쭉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이렇게 했어요. 오랫동안 사시라는 말이 얼마나 마음에 내가 와 닿는지 요거 다 읽으면서 주희한테 내가 선물 하나 줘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 선생님 인생 살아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가져주는 착한 얼마나 제자가 착한지 몰라요.
이 아이가 통찰력이 있네요.
오래 살아요. 오래 살아요. 사람이 오래. 내 주변에 요즘 아픈 사람들이 많이 맞죠?
네.
내 우리 주변에 선생님 주변에 되게 아픈 사람이 요즘 많거든요. 그래서 나는 뭐 근데 뭐 이렇게 알아놓을 정도는 아닌데 지금 병원에 수술 받고 누워있는 좀 지인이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선생님이 요 저녁 되면 요즘 바로 원래 집에 가거나 이렇게 했거든요.
본인을 포함해서.
맞죠? 근데 이제 요즘 병원 가가지고 그 병문안 한다고 많이 힘들어요.
우시는 겁니까?
네?
우시는 겁니까?
아니요, 뭐, 뭐 울고 하는 그런 뭐 나이 지나잖아요. 우리 뭐, 뭐 그냥 울고 막 드라마 보고 울고 그러는 거죠. 드라마 보고 많이 웁니다. 드라마 보면. 요즘 내 닥터스 되게 재밌게 보거든요. 닥터스.
네.
박신혜가 엄청 이쁘다. 와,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김래원, 내가 저번에도 김래원 얘기했죠.
네.
박신혜. 예, 김래원. 발표, 발표하세요. 민주희 축하드립니다.
방황족.
이름이에요?
네.
아, 이름 갖고, 이름 갖고 웃는 거 아닙니다. 이름 갖고 웃는 거 아니에요.
이름을, 이름을 불렀는데 왜 이름이냐고 되물어보신 거죠?
아, 방황, 방황중, 나 방황중으로 들었다니까. 나 방황중으로 들었다니까. 방황중. 본인이 방황중이니까 내가 방황중인 줄 알고 그랬죠. 읽으세요.
윤용석 선생님이 제 사회 성적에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진짜 다른 선생님들보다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눈에
눈에서 뛰어요, 내가? 눈이 뛰어.
<laughs> 관심도 많이 받고요. 관심, 관심 좋음. 그리고 예능처럼 제, 정말 재미있네요. 용튜브라길래 유튜브에도 쳐다, 쳐봤는데 이런 거네요. 한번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 보세요.
유튜브 채널 있는데.
그러니까요.
유튜브 채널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지?
윤용석 치면 나옵니다.
윤용석 치면은 유튜브 채널 있거든요. 유튜브도 많이 올라가 있는데 쌤 지금 그 거시기가
네. 동명이인이 많으면 그냥 삼디 새끼 치면 나옵니다.
네. 방황중, 방황조
<laughs> 이름 가지고 놀리시는 겁니까?
아니요. 방시면은 방종환 선생님하고 뭐 되겠네요.
뭐라고요? 누구요?
방종환.
음, 어린이날?
감사합니다. 아와른 어린이날 정유진 학생 축하드립니다. 하하하하 완전 재미있네요. 오늘이 피디님과 윤용석 선생님의 케미가 아주 good이에요. Good good good. 강화도는 저희 학교 역사 선생님이 방학 때 가보라고 추천해 곳 중 한 곳인데 용쌤이 가시다니 이거 정말 우연이 아닐래 아닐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하하. 고인돌, 외규장각 등등 여러가지 역사 사실과 여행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용쌤과 오늘의 피디님 도움돼 고생 많이 하셨고 재밌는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말투네, 내 말투. 우연이 아닐래 아닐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하, 내 강의 참 열심히 듣는 애라는 거지.
네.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내 강의 열심히 듣는 애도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서울랜드도 사투리를 쓴다는 거 갑자기. 또 하나는 선생님하고 글씨를 똑같이 쓴다는 거, 지도하고 이런 거 똑같이 쓴다는 거. 인생 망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스승을 만나야 되는데 선생님 미안합니다. 내가 좋은 스승이 되지를 못해서 항상 내가 그게 미안하죠.
자아성찰이 잘 되어 있네요.
예, 내가 좋은 선생님이 돼야 되는데 좋은 선생님 되려고 하면 좀 타락한 생활도 해보고 이래야지 더 이제 막 끈적끈적한 게 나오는데 막 그런 것도 없고 너무 막 술 담배도 안 하고 어, 우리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만 하고 내가 그렇게 사니까 뭐 내가 좀 인생이 단조롭죠. 인생이.
다음 이벤트가 있죠. 두 개 걸었죠, 우리가 이벤트를.
내 말한 거에 대해서 반응을 좀 해주세요.
뭐요?
방탕하게 사시는 님께서
다음 이벤트가 있잖아요. 두 번째 이벤트. <laughs> 외규장각을 약탈한 국가가 어딘지 맞추는 이벤트였죠.
외교장각을 약탈한 국가가 어딘지 어디에 댓글 다는 거지?
그게 오픈톡에 다는 겁니다.
아, 오픈톡에.
네.
오픈톡 밑에 댓글 다는 게 그거고요. 그 다음에 용튜브 밑에 댓글 다는 거 있잖아요. 용튜브 밑에 그 댓글 다는 거 그거 또 이렇게 이것도 그거잖아.
네.
그거 그 밑에 또 댓글 달아주시면 또 추리 가지고 선물을 드리죠.
그러니까
이벤트 강은 두 가지로 진행이 되니까 그거 좀 둘 다 참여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벤트 어떤 나라였죠? 저번에 걸었던 이벤트 정답이 외규장각을 약탈한 국가는 하면서.
뭐지? 아, 이게 저번 이벤트였어요?
네. 관심 좀 가져주시죠.
아, 예. 병인양, 병인양요, 병인양요, 병, 병인양요, 신미양요 두 개 했잖아요.
<laughs> 네. 네.
병인양요는 프랑스고 신미양요는 미국이고, 이게 프랑스죠.
네. 왜죠?
응?
왜죠?
외교는 외교장각 프랑스 이 새끼들 마. 못 써! 프랑스 마.
네.
임마들이 못 써. 프랑스가 가만 보면 프랑스가 못 써 저거. 프랑스 못 쓸 나라야 저것도. 보면 미국도 그렇고 지금 이게 분위기 안 좋아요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이게 이게 더, 저, 이게 더, 저번 이벤트였다고?
네.
아, 그랬나요?
네.
이번 이벤트는 뭐죠?
이번 이벤트는 다음 기획 영상은 어떤 촬영일까 맞추는 이벤트.
아, 다음 기획 영상 이미 찍었거든.
네.
이미 찍었거든요. 우리 이제 뭐 틈날 때 찍는다고 얼마 전에 가가지고 막 찍었잖아요.
네.
그 뭐 이렇게 좀 예, 내가 정답을 알려주지 못할 것 같고 어쨌든 뭐 저기 잘 찍었고.
생고생했습니다. 네. 해외일까요? 국내일까요?
이 보기가 뭐였지? 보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해외인지 국내인지 아니면 스튜디오에서 역사적 인물을 소개하는 건지 아니면 요리 프로를 찍는 건지
음. 어? 어?
<laughs> 맞춰주시면 됩니다.
힌트는?
네?
힌트.
그런 거 없습니다.
힌트 안 주고.
네.
뭐야, 근데 국내에서 찍었다 하면 애매한 거 아닌가?
뭐요? 국내 유적지라고 썼습니다.
스튜디오.
국내 유적지.
미안해요. 내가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우리 원일이 피디님이 이벤트는 담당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뭐 원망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다 하시면 됩니다.
네.
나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나는 선물을 보내주는 사람일 뿐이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물주시죠, 물주.
알겠죠? 불만을 가지려면 이쪽에 가지시면 됩니다.
네.
얘들이 불만을 하면 할수록 이 친구는 머리가 커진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죠. 아, 참. 머리털도 빠지는 것 같고 살살 갈 때가 됐나?
어딜 가는 거죠?
네?
어딜 가시는 거죠?
집에요. 오늘 하여간 많이 덥네? 비도 지금 오고 요즘 많이 더워가지고 애들 엄마야?
많이 더우니까 그 더위 조심하시고 또 휴가철이잖아요. 이번 주와 다음 주.
네.
예, 물놀이 하든가 하다가 사고 나지 마시고 저기, 저기 위험한 데 가지 마시고 특히 이제 저기 골짜기 같은 데 가서 골짜기 같은 데 가서 그 저기
네. 네. 뱀 만납니다.
막 하다가 막 어디 또 푹 빠져가지고 막 시급하지 마시고 막 가지 말고 아무 데나 가지 말고 있, 집에 있어 그냥. 강의나 듣고 집에 있으세요.
전 무릎보다 깊, 무릎보다 깊은 물은 절대 안 들어갑니다. 물은 무서워서.
그거 팔월 팔일 있잖아요. 팔월 팔일 글로벌 인재가 됩니다. 팔월 팔일에 특강 오픈합니다. 특강. 글로벌 인재 만들기 세계사 특강 중국사부터 시작하거든요.
네.
기대하는 거 이상일걸. 굉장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방금 찍었거든요. 지금 방금 딱 찍고 왔는데 막 장난 아니죠 강의.
네. 네, 장난 아닙니다.
와, 완전 장난, 완전 장난인데 강의가 지금 보니까. <laughs> 맞지? 강의가 지금 보니까 완전 장난이야 지금 강의가. 와, 진짜 이러, 이러다가 중국 진출하겠던데. 나 한류 열풍 지금 장난 아니겠던데. 나 완전 한류도 하겠던데 지금 보니까. 와,
중국, 중국 애들한테 중국 역사를 가르쳐 주는 겁니까?
중국 애들한테 중국 역사 가르쳐주면 중국 애들 거칠잖아. 중국 애들 진짜 거칠거든. 장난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뭐 중국인들 또 비하 뭐 그런 건 아니고. 아, 말 조심해야 돼요. 아, 애들, 애들 학생들 막, 막 몇 명 있어요 지금. 그래. 막 좀,
피곤하게 합니까?
뭐 그냥 피곤한 건 아니고 그냥 뭐 뒤통수 조심해라 그거죠. 학생들이 나한테 뒤통수 조심해라 지금 그거 아니야. 그죠? 막 이게 하면은 막 우리 집 쳐다오겠다는 그거 아닙니까 지금?
네. 오면 농노로 삼으십시오.
네?
농노로 삼으십시오. <laughs> 시골이잖아요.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다음번에 우리 그 고구려TV 이벤트 할 때만 자꾸 찍고 그러니까.
네.
근데 이거 고구려TV 몇 탄이지? 이거 엄청 많이 되는 것 같은데 고구려티비도 지금
일 년 반 넘었죠.
폐지하죠 이제. 폐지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네. 별로 보는 것 같지도 않고.
아, 많이 보던데 보기는 몇백 조에 되던데 보는 학생들을 좀 있는 것 같던데.
그래요? 제가 계속 들어가 보는 겁니다.
네?
네.
본인이 한 거예요?
네.
조회수 조작하신 거예요 지금?
제가 계속 들어가서 보는 겁니다.
아, 조회수 조작하시는 거냐고요?
조작은 그냥 계속 새로 고침 같은 걸 누르는 거고, 저는 들어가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진작 나는 들어가서 안 보네요. 선생님은 사이트도 한번 안 들어가 본다는 거를 얘기하면 되나 여기서? 나 사이트 안 들어가 봐요 사실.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 얘는 답변 다는 게 따로 페이지가 있거든. 답변 다는 페이지 거기 맨날 들어가서 어 선생님들 들어가는 페이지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답변 달고 그냥 수업 준비하고 집에 가면 수업 준비하다 자고 또 아침에 들어가고 나와가지고 또 예, 강의 막 이렇게 하고 오픈톡
선생님들 들어가는 페이지. 오픈톡도 거기서 볼 수 있죠.
욕 좀 저기 싸우지 말고. 아, 좀 싸우지 마봐. 모든 마음 먹기 나름이야.
네.
어? 그러니까 저기 자꾸 시비 걸지 말고 그 또 시비 걸 하지 마 좀. 아, 피곤해. 내가 자꾸 얘기 나한테 물어보잖아. 사이트에서 나한테 물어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 게시판. 너 뭐 어떻게 하는데 내가. 애들 싸우지 말라고 얘기하는 수밖에 없지. 그죠?
네.
오늘 피디님은 아침마다 딱 출근하면은 오늘 피디님은 이제 오후 집에 딱 가면은 그 회사하고 관련 없는 사람처럼 사니까. 그런데 나는 이제 저녁에 보잖아요.
네.
답변 달고 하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보거든요. 그러면 내가 보면 나한테 얘기를 해주죠.
네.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고. 왜냐면 내가 저녁에 수업 준비한다고 아예 게시판 못 보는 경우가 있으니까 와가지고 이제 얘기해 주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보면서 아우 참 그렇네 이렇게 하죠. 싸우지 좀 마. 그러니까 어쨌든 내 하고 싶은 얘기는 싸우지 말라고. 거기서 뭘 자꾸 싸우니? 그건 뭐 화풀이 하려고 게시판 들어오니? 거기다가 그냥 놀아, 노, 노는 거 놀아라니까 재밌게.
스트레스 풀라고.
뭐 스트레스 뭐 방학 때문에 놀 수도 있죠, 그죠? 뭐 시험 기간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뭐 충분히 놀 수 있는데 좀 적당히 놀고 또 뭐 죽자 살지 말고 그 앉아가지고 몇 시간 동안 그거 막 그런 거죠. 게임도 하지 말고. 세상 뭐 인생 뭐 얼마나 재밌는 거 많은데 뭐 게임한다고 시간 다 보내고 뭐 얼마나 인생 재밌는 게 많은데.
얼마나 재밌는 게임이 많은데요.
오버워치 때문에 난리대? 어? 내 주변 사람들도 오버워치 때문에, 내 친구들도 하, 하물며 내 친구들도 오버워치 때문에 난리더라. 오버워치 해요.
네?
오버워치
애들이랑 가끔 합니다. 안 돼?
게임 어렵나 그거는?
화면이 휙휙 돌아가서 멀미가 있는 사람들은 못합니다.
다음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다음번 고구려 티비 할 때 뭐 우리가 뭐 여기서 또 게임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뭐 장난 제가 그만하고 고구려 티비 폐지하든지 해야지.
네. 아, 그 외규장각 약탈한 국가 맞춘 사람도 무작위로 추첨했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자막을 참고하셔서 알맞게 자기 신상 정보를 보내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이 선물 좀 늦게 보내주는 경우 있잖아요. 언젠가는 보내줍니다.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요. 시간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아니 보내주는데 시간이 조금 없으니까 조금 delay 될 수 있잖아. 사람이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한 번도 안 보내준 적 없잖아. 그렇다고 좀 늦어질 뿐이지.
네.
이해 좀 해주세요. 내가 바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나 그런 거 막 그런 거 막 누구한테 시키고 안 그러거든요. 내가 직접 하지. 뭐 그런 거 있거든요. 선생님 좀 그런 자존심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자존심, 뭐, 자존심 뭐, 무슨 상관인데 그게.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하여튼 우리 선생님들이 하여튼 막 더워가 그래 더워가. 더위 조심하고 휴가 또 잘 갔다 오시고 방학도 잘 보내시고 그렇게 하고 강의 또 오픈 팔월 팔일 글로벌한 인재가 되시고 그렇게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뭐 말이 많네요.
네. 네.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
다음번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오픈톡에 대해서는 얘기하실 게 없습니까?
혹시 비하인드 이런 걸로 올라갈 수 있을까 이게?
네.
오픈톡은 난, 나는 바람직하다 봅니다, 개인적으로.
어, 그렇습니까?
어, 아니 뭐 이렇게 학생들이 싸우고 하는 거는 별론데 욕하고 하는 거 별론데, 솔직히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뭐 우리 어른들도 어디 뭐 카톡방에 막 이렇게 단체로 만들어 놓고 하면 거기서 친구들끼리는 막 별의별 말 다 알잖아요.
네.
이 친구들이 오픈톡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에스엔에스처럼. 근데 내 다만 이제 그거 지금 오픈톡은 개, 개방돼 있잖아.
네.
다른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눈살 찌푸리면 좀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대중 많은 사람들이 불특정 다수가 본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만 자제해주면 참 아름다운 오픈톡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서서히 이렇게 정화가 되고 있던데 지금 보니까.
한 번만 생각하고 글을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안 싸웠으면 좋겠어. 난 딴 거 다 필요 없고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게 결론이야. 내 싸우면 막 화살 쏜다? 내 화살 확 나간다 오늘 화살. 싸우면 자꾸 자꾸 싸우고 오픈톡 다 도착했니?
아, 네. 아니요.